외유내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유해 보이지만 안으로 강함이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나쁘게 이야기하면 좀 꼬여있는 사람이 해석하자면 겉과 속이 다르다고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보통 이 외유내강을 이야기할 때는 선망의 대상이 되는 그런 캐릭터를 이야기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외유내강 캐릭터 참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저도 돼보고 싶습니다. 확실히 멋있어 보입니다. 크리스천으로서도 누가 봐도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그때 의연히 대처하는 모습, 맞서 싸우는 모습이라기보다 부드럽게 순응하는 모습이 오히려 정말 강한 사람으로 인식되고 존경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타난 바울이 바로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자신의 고난과 맞서 싸운다기보다 그저 받아들이는, 그저 순종하는 그런 유연성. 그래서 그런지 바울 자신도 자랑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자랑, 그가 정말 자랑할 만한 것이 무엇이었는지 그것을 우리가 알아보면서 또한 그 자랑이 내 것이 되기를 소망할 수 있는 그런 말씀 나눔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말씀의 배경을 우리가 좀 알아야겠습니다. 바울 서신의 많은 부분이 교회의 문제들, 그 문제를 염려한 바울이 교회에게 준 가르침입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12장도 바로 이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바울의 가르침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바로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그 당시 초대교회가 싸워내야 했던 그런 영지주의적인 그런 거짓 사도들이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뭔가 영적인 신비로운 체험들이 있는 이만이 진짜 사도다. 신비한 체험이 있는 것. 내지 진짜 신앙인이다. 그렇게 나서는 사람들이 교회를 소란케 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영적인 신비스러운 체험들을 자랑했습니다. 바울은 그런 사람들이 있는 그 고린도 교회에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 12장 시작을 자신의 삼층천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흡사 우리 지금 이 시대에도 있는 천국을 경험해 봤다는 사람들의 체험담과 비슷해 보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경험이 그 어떤 것보다, 그 시대의 어떤 사람들보다, 또 우리 시대의 어떤 사람들보다 신비로운 체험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 이야기를 그리 강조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1절에 부득불 자랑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이 신비로운 체험으로 이야기를 시작하는 이유는 이 영지주의자들의 주장이 그것이 결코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진의는 사도된 바울이 자랑할 것은 그런 신비로운 체험보다, 나도 그런 것 경험해 봤지만 그것보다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나는 그리스도인들과 관련된 일반적인 원리를, 그것을 깨달은 것, 그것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바로 그것이 신앙인들이 품어야 할 소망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과 관련된 일반적인 원리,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내가 약한 그때에 오히려 강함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아니 그냥 모든 사람들이 보기에 당연히 약해 보이는 그 모습, 그런 약함 속에 오히려 진정한 강함이 존재한다는 사실. 그것은 약함으로 인해 그 과정을 통해 내가 다시 강해지는 그런, 다시 강해지는 내 모습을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나의 약함으로 인해 진짜 강해지는 그 무엇인가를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 무엇인가, 그것은 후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에게 약함, 그것은 무엇이었을까? 바울은 7절에서 그 약함을 육체의 가시, 사탄의 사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육체의 가시를 많은 성경학자들이 다양한 의견으로 이야기합니다. 간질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또 우울증 같은 내면의 문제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또 사탄의 사자라고 이야기했기에 바울이 항상 그 사도권을 시비 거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로 그런 사람들, 복음을 전파하는데 방해하는 그런 사탄의 역사라고 그렇게 해석하는 성경학자들도 있습니다. 하여튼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육체의 가시라고 표현한 그것은 분명한 약점입니다. 누가 봐도 약한 모습, 약점입니다. 몸이 아파 본 사람, 마음이 아파 본 사람, 또 가족과 일가 친척 중에서 아픔이 있었던 사람, 그 사람들은 이 약함이 얼마나 아픈 약함인지, 얼마나 진절머리 나는, 얼마나 슬픈 약함인지 잘 압니다. 이 약함은 결코 만만치 않은 정말 절절한 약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바울이 자랑한 또 다른 약함, 또 다른 한 축은 추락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울은 괜찮은 집안 출신이었습니다. 괜찮은 학력을 가진 사회적으로 촉망받는 그런 인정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예수 그리스도, 그를 하필이면 제대로 만나서, 슬쩍 만났으면 모르겠는데 제대로 만나서 제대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고린도서에 나타난 그의 고초는 그야말로 온갖 생고생입니다. 당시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바울은 어떻게 평가할 수 있느냐? 그 당시에 너무나 많았었던 여러 선지자들, 거짓 선지자들, 그런 선지자 하나 잘못 만나서 완전히 추락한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추락. 추락 역시 경험해 본 사람은 그 약함이 얼마나 뼈아픈 약함인지 잘 압니다. 부와 명예, 세상의 많은 가치들에 관한 추락은 어쩌면 그 어떤 아픔보다 강한 아픔일지 모릅니다. 처음부터 없었다면 몰랐을 그 아픔, 누리다가 잃는 것, 높았다가 낮아지는 그런 아픔은 정말 요즘 젊은이들이 이야기하는 뼈를 때리는 그런 고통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바로 그런 말도 안 되는 아픔, 그 약함을 자랑합니다. 아니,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그 아픔으로 인한 강함을 자랑합니다. 그 강함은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약함의 과정을 거쳐서 앞으로 강해질 나 자신이 아닙니다. 나의 약함으로 강해지는 하나님의 임재를 자랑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예수님을 알게 되는 이들에게 나타나는 그리스도인들과 관련된 일반적 원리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주님이신 예수님이 바로 약함에서 나타난 그 강함의 확실한 롤모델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심, 그것은 확실한 약함이었습니다. 처절히 그 어느 것보다도 약해지셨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강함이 일어났습니다. 그림을 하나 보겠습니다. Hero Jesus, Mighty Jesus. 저게 아마 제가 다른 데서 갖고 온 게 아니라 교회 학교 교육 자료 같은, 우리나라 자료는 아니었었던 것 같고요. 영어를 제가 영어로 검색을 했으니까요.
예수님을 왜곡시키는 잘못된 가르침들입니다. 자꾸 히어로, 슈퍼스타, 세상 방법대로 강함을 드러내시는 그런 예수님으로 오해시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구해주는 만능 열쇠처럼 그분을 믿으면 우리도 그렇게 강력해질 수 있다고 잘못된 꿈을 부풀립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가장 강력한 사역을 하신 그 십자가의 모습은 결코 강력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십자가상의 예수님은 한없이 처절한 모습이었습니다. 그 무엇보다 약한 모습이었습니다. 바로 그 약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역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철저히 약해진 십자가가 있었기에, 완전히 희생된 십자가가 있었기에 사흘 후에 완전한 승리, 누구도 생각 못한 반전, 부활, 그것이 있었습니다. 완전히 약해지심으로 인해 하나님의 강한 임재가 가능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실제적으로 약함, 고통과 고난을 통해서 강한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롤모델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방법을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그렇게 우리의 고통과 고난, 시험을 먼저 겪으신 예수님. C.S. 루이스는 그래서 예수님이 완벽한 현실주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고통의 끝까지를 체험하신 분이시기에, 유일하신 분이기에 완벽한 현실주의자라는 것입니다. 세상 누구도 고통의 끝까지 가지는 못합니다. 생존의 본능이 있기 때문에 가다가 어떤 방식으로든 어떻게 해서든 멈춘다든지 피한다든지 그렇게 합니다. 혹 멈추지 못한 사람들은 죽게 됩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은 그렇게 끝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고통의 끝, 그것을 이 땅에서 확실히 경험하시고 그리고 그 죽음을 이기신 유일하신 분이시기에 유일하고 확실한 완벽한 현실주의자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기독교는 그렇게 현실적인 약함을 다룹니다. 결코 이 세상에는 있을 수 없는 그 초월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실적인 약함을 피해서 산으로 산으로, 신비함으로 신비함으로 그렇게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약하게 만드는 그 현실의 정면으로 부딪힙니다. 예수님께서 그러셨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자랑합니다. 그리스도인들과 관련된 일반적인 그 원리를 자랑합니다. 예수님을 자랑하고 그렇게 예수님이 하신 일을 따라갈 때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의 강함을 자랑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것이어야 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영적인 경험, 자랑할 만한 멋있는 영적인 생활은 바로 이것입니다. 현실을 피해 도를 닦고 그래서 종교적 황홀경에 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약함에서 다시 강한 내 모습을 허락받는 것도 절대 아닙니다. 그렇게 무조건 만사형통을 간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봐도 약한 것, 누가 봐도 환난 중인 그 약함 속에 강하게 임재하시는 하나님, 그 구원의 손길을 의지하고 기뻐하는 것, 그래서 그것을 자랑하는 것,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 사역에 동참하며 그 일 위에 있는 내가 내 삶에서 약해질 때 더욱 강하게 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 신비, 그것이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신앙의 길입니다. 이제부터 하는 말에 잠깐 동안만, 물론 이때까지도 아멘 안 하셨지만 아멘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마 자동적으로 아멘이 나올 것 같아서 부탁드립니다. 예수 믿으면 모든 빚이 사라집니다. 예수 믿으면 부자 됩니다. 예수 믿으면 성공합니다. 예수 믿으면 모든 근심 걱정이 사라집니다. 예수 믿고 사회를 이끌어 나가는 1등이 됩시다. 이런 말에만 아멘 하시겠습니까? 그렇게 말씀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까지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예수 믿으면 약한 바로 그때에 강해진다는 것, 그것은 내가 어려움을 이겨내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처럼 다시 강해진다는 말이 아닙니다. 바로 그렇게 약해진 그때 진짜 강하신 하나님을 느낄 수 있다는 그 사실, 저는 그 사실을 이야기해야겠습니다. 제가 부족하지만 예수를 온전히 믿기 원하는 그런 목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선포해야겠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무조건 약해져야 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무조건 가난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부족해야, 작아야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준이 세상 사람들이 느끼는 강함과 약함에 머물면, 그것에 머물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약할 때 온전하게 임하시는 하나님을 봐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추락으로 힘들어 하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좀 있을 때 강한 줄 알고 진짜 강함이신 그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했다면, 진실되게 기도하지 못했다면, 오히려 그 잘 나가던 때가, 그때가 가장 약한 때였습니다. 악한 때였습니다. 혹시 바로 지금이 그렇게 잘 나가는 그런 시간이시라면 가장 약해지신, 아니 어떻게든 약하게 만들려고 나의 욕심 때문에 그렇게 약함인 것처럼 하나님을 그렇게 만들어버린 그 상황에서 바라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을 그렇게 만들었다면 우린 정말 한없이 약한, 한없이 약한 그때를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약함으로 인해 결국 내 안에서 행하시는 그 크신 하나님을 보게 된다면 바로 그때가 정말 강함입니다. 오히려 불행한 것은 뭐가 있어서 강한 줄 알고 까불 때이고, 그보다 더 불쌍한 것은 뭐가 있다가 없어져서 아무것도 없는 줄 알고 좌절만 하고 낙담만 해서 하나님을 보지 못할 때, 기도하지 못할 때, 그때가 가장 불쌍한 때입니다. 자랑할 만한 약한 그때에 강해지는 그 기회를 놓치는 것이 가장 불쌍한 일입니다. 위기가 기회다. 그런 말은 이럴 때 쓰는 것입니다. 약함이 있다면 기회입니다. 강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폐결핵과 직장암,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병으로 몇 번이나 죽음의 문턱을 드나들었고 그 후유증으로 계속 병약한 삶을 살다가 결국 77세를 일기로 사망한 일본인 작가 미우라 아야코 여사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병들지 않고서는 드리지 못할 기도가 따로 있습니다. 병들지 않고서는 믿을 수 없는 기적이 따로 있습니다. 병들지 않고서는 들을 수 없는 말씀이 따로 있습니다. 병들지 않고서는 가까이 갈 수 없는 성소가 따로 있습니다. 병들지 않고서는 우러러 볼 수 없는 얼굴이 따로 있습니다. 오, 병들지 않고서는 나는 인간이 될 수조차도 없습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자, 바울이 이렇게 강하게 자랑할 수 있었던 이유, 하나님이 그에게 직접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이르시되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바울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나에게 이르시되. 우리는 투정합니다. 나는 하늘에서 신비한 음성으로 직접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러면 나도 믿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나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귀를 여십시오. 눈을 여십시오. 마음의 눈을 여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바울을 통해, 고린도 후서를 통해, 그리고 또 너무나 부족한 이근영 목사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나에게 이르시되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제는 우리도 고린도 후서에서 나타난 그 어떤 바울의 고백보다 찬란한 절정, 그 12장 10절 말씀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오늘 밤 이 고백이 허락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고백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혹시 내가 지금 강하다고 까불고 있었다면 주님, 그렇게 약하게 만든, 주님을 약하게 만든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 약함으로 한없이 한숨만 쉬고 있었다면, 그것으로 기도하지 못하고 있었다면, 오히려 그 약함 속에 강하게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게 해달라고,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하시는 그 말씀 들려달라고 우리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오늘 함께 기도하면서 말씀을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여러분, 우리가 움직일 때 우리가 일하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해 봅시다. 주님, 주저앉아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힘이 빠져 아무것도 할 것 없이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약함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눈에 흐르는 눈물 주님이 아십니다. 사도 바울의 극적인 고백이 진정 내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약한 데서 온전해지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확실하게 느끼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의 약한 이때에 진정 강한 하나님을 느끼게 하옵소서. 혹시 한없이 강해 있는 내 모습이라면 오 주님, 진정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약한 그때의 강하심을 간구합니다. 그렇게 우리 함께 힘을 합쳐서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간절히 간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